이구아수 폭포를 즐길 수 있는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다. 바로 헬기 투어를 하는 것이다. 우거진 열대 우림과 거대한 이구아수 강줄기를 발 아래 두고 폭포로 향한다. 드론으로 항공 촬영을 못한 대신 헬기에서 이구아수 폭포를 담아보기로 했다. 엄청난 물보라를 일으키며 내려꽂히는 폭포들. 헬기를 타면 아르헨티나의 이구아수 폭포 또한 즐길 수 있다. 열두 개의 폭포가 쏟아지며 내는 굉음 때문에 악마의 목구멍이라는 이름이 붙은 폭포가 엄청난 물살을 내뿜고 있다. 하늘에서 내려다본 이구아수 폭포는 마치 땅속으로 빨려 들어가듯 세찬 물줄기를 쏟아내고 있었다.